아, 잠 온다.
아, 이건,
빨리 자고 싶다.
와.
빨리 끌어. 아, 추워, 추워. 지금 빨리 들어가자. 산장 잡아놓은 데 있거든?
아, 이 날씨, 이 날씨에 무슨 스키야. 빨리 들어, 잠이나 자자.
아, 아예,
야, 얘들아, 스키 타러 왔으면은, 어? 즐겁게 놀아야지.
아, 일단 짐부터 풀자.
어?
어, 여기, 어, 여기 빠져, 여기.
뭐야, 이거.
어, 눈이 많이 쌓여서 그래.
어, 아이.
조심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오케이.
어.
아, 바지 다 젖었어.
아, 추워. 문 열려있네?
아, 나 바지가 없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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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아, 추워.
가죽 다 젖었네.
아, 어, 어,
자, 얘들아, 그래서 우리 팔삼씨가 드디어 이제 스키장으로 정모로 왔어. 마음껏 즐기고, 여기 비용은 내가 다 쏠 테니까, 어, 어, 부담 갖지 말고.
야,
얼마, 자, 자기 얼마 번다고?
어, 여기서 한 달에 만 원 버는데, 어, 삼천, 삼천 원 써서 삼천 원.
와,
아니, 무슨 싸이처럼 돈 많이 벌면 이해하는데. <laughs> 우리가 내줄게.
야, 걱정 말고 어차피 게임이니까, 게임이니까 마음껏 놀아.
우리가 좀 낼게. 알겠어.
그래, 일단, 음, 한숨 자고, 내일부터.
음,
일단은 우리는 좀 많이 했으니까 스키장에 가서 잠이나 자자.
그래, 일단 먼저 자고 가자고.
야,
한숨 자고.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 층에?
응, 자자. 오, 와.
어, 어, 어떻게 한 거야?
형, 형 파쿠르 배웠어?
어디 진짜 어떻게 올라가, 이 층에?
와, 정말 대단하다.
일로, 일로 올라왔네, 일로.
어? 아, 여기 계단이 있구나.
여기다.
오.
아, 펜션을 누가 이렇게,
나면 되는데.
자, 하나 골라 자.
어? 내 침대가 없는데?
하나 골라 자.
침대 별로 없는데?
밤에만 잘 수 있대.
우리 인원이 몇이지? 여섯 명인데?
아, 지금 낮인데 그냥 뛰어놀자, 그러면.
침대가 부족한데요?
침대 부족한데.
침대 하나 깔아봐.
누가 바닥에서 자야겠다.
내가 침대 하나를 사줄게.
아이고.
나 한
아니야,
<laughs> 어,
명은,
나 사실, 나 사실 엔, 엔더 드래곤 잡으려고 침대 좀 많이 가져왔어.
야, 한 명은 저 밑에 가자, 밑에 가서.
그건 다른 세계 얘기고.
여기 특등석 있거든, 여기? 밑에? 아이, 뭐 이렇게 막 깔고 있어.
아, 뭐야.
엔더 드래곤에서 좀 많이 이렇게 가져왔거든.
침대야?
아, <laughs> 침대 폭탄 만들지 말고.
자자.
야, 한숨 자고.
원래 이렇게 자는 게, 아, 원래 이렇게 자는 게 진짜 좋단 말이야.
아무 때나 찾아.
야, 시간 좀 땡겨봐.
아, 시간 땡기네.
잘 수 있어? 어, 벌써 밤이 됐어?
아, 특등석.
와, 이거, 진- 아, 이거 꼈다.
아, 자자.
어, Neon님 특등석.
이거 재밌지 않아, 이렇게 자니까?
어, 자자. 야, 지그재그로 자자, 그래. 자, 사진 하나 찍어주고. 자자.
아, 졸리다. 어,
한숨 자자. 어, 아이고, 잘 잤다, 야.
아, 아, 아,
아, <laughs>
오!
아.
여기 상자 없어요, 상자.
자, 일단 엔더 드래, 엔더 드래곤 잡아야 되니까 침대 회수하고.
혼자 다른 세계에 살고 있어.
자, 이제 스키 타러 가자, 얘들아. 이리 와봐.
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아침을 준비했어.
아, 어, 뭔데?
자, 여기 바로 와봐, 바. 너희를 위해서.
어? 어? 이거? 어?
대체 뭐길래?
진짜 이거 기대한다.
우유.
와, 와,
아,
아주 매운 거 좋아하면 이것도 있어.
와, 내 집 날아갈 것 같은데.
와, 매운 음료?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달걀을 준비해왔어.
어?
요즘 가장 비싼 달걀.
어, 아, 도둑감, 도둑감.
와, 와, 와,
어,
입 벌려, 입 벌려, 입 벌려!
아, 어, 어,
아,
입 벌려, 입 벌려, 입
잡아, 잡아, 잡아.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벌려! 아, 에이아이다!
잡아. 아,
에이아이다!
야, 빨리 탈출, 탈출해, 탈출해.
아우,
나가자, 나가자.
탈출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다.
여기, 여기 못 있겠다, 여기 못 있겠다.
탈출해, 탈출해.
와, 아,
에이아이다.
어, 어.
아, 달걀 먹지 마요, 여러분.
나 계란 후라이 한, 하루에 하나씩 먹는데.
아, 초,
아,
그거 한 판에 만 원인데? 한
어, 어, 진짜?
에이아이다, 에이아이다.
판에 만 원.
얘들아, 이제 스키 타러 가자. 좀 산 옆으로 와봐.
여기 올라가야 돼?
음.
뭘로?
스키는 강의, 내가 강의해주지. 나 진짜 잘 타거든.
아, 그래?
근데 스키장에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멈출 때, 멈출 때 발을 A자로 오므리면 돼.
어, 어,
어, 이거 눈이 깊네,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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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아, 이야, 이거 텍스처팩 잘해, 아, 이거 스킨 잘해놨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야, 이거 아무 모드가 없, 이건 뭐야?
뭔 소리야, 여긴 현실이야.
이걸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거지.
엘리베이터인가?
야, 들어가 보자, 들어가 봐. 다 올라가자.
어, 어,
다 타봐. 내가 움직여줄게.
어? <laughs> 돼, 진짜?
자, 뭐해?
타, 타.
진짜 돼?
자, 자, 자. 자, 아저씨!
눈이 닫힙니다.
라이라이, 오라이, 출발!
어, 진짜 되면 대박.
징.
자, 이제 게임 모드로 날아서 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징. command block 쓰지.
에라이.
역진은 잊지 마.
이거는 별로 좋은 맵이 아니라서, 근데 밑에 보면 눈같이 생긴, 아, 물같이 생긴 눈이 있어. 저걸 타고 이제 쭉 내려올 수가 있거든.
<laughs>
아, 저거 잘 봐야 되네.
예전 초심자 코스부터 도전해볼까, 한번?
그러자.
심자 코스가 어디지?
게임 모드 주세요. 걸어가고 있어요.
예, 예, 아, 예, 드릴게요.
<laughs>
어, 하, 한 명 등산하고 있다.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자, 초심자 코스. 자, 여기로 오시겠습니다.
이게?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이게?
거기, 거기,
아, 뭔 초심자 코스야, 이만해.
와우.
거기 고수야, 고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디.
초심자 여기야.
심자 어디야?
나 티피해, 나한테.
아, 이럴 거면, 이거, 이거 왜 설치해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아,
곤돌라.
<laughs>
아, 곤돌라 따라가면 안 돼.
어디야,
나
어디 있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따라, 나 따라.
야, 여기야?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여기야? 막, 마군 같은데?
이게 왜 초심자 코스야?
자, 여기서 얘들아, 사실 스키가 아니라 스노우보드인데 이거를 타는 법을 좀 익히고 저 위에서 한번 경주를 한번 해보자고. 아, 매, 네오님 좀 티피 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해드려.
오,
자, 그렇지. 스노우보드를 여기다 깔아. 여기다 깔고, 어? 왜 안 깔려? 하나 여기다 까는 거야. 그리고 타고 그냥 쫙 내려가면 돼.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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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후, 후. 내려와봐, 얘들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게 타고 내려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오, 잘하네, 잘하네. 그렇지. 오, Neon님 내려오고. 그렇지, 그렇게 내려오는 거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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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 끼셨네. 그리고 타. 쭉 내려가는 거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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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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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
어, 어, <laughs>
아이, <laughs> 부수면 어떡해. 자,
혼자 뭐해?
어, 아이고.
아이, 여기다 두고.
오, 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그렇지. 오호, 우후. 아니다, 걸어가잖아.
오,
<laughs>
<laughs> 재밌어, 운전도?
뭐야. 예.
가가, 밀어줄게.
아, 잠만. 잘못 눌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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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 사고 일어났잖아.
이거 내가, 이거 나 이런 거
뭐 하는 거야?
아,
잘해가지고 내가 일 등 할 것 같아.
자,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은근히 어려워.
아!
이렇게 내려오는 게 은근히 어려워. 잘해야 돼.
충돌 사고 일어나는
요 정도까진 별거 아닌데,
책임은 누가 집니까?
저기 그 고급 코스 가면,
어, 지금 투명한 사람이 혼자, 혼자 지나가는데, 여기? 뭐야, 이 사람.
<laughs> 자, 이렇게 내려온 거지. 이야, 끝까지 가보, 끝까지. 어, 뭐야, 얘 날아오는데?
스키장 잘못 눌렀다.
그렇지, 그렇지. 오호. 자, 내려왔으니까 또 곤돌라 타야겠지?
아, 여기 진짜
아, 진짜.
하.
자, 곤돌라 타러 가자.
바로 가자.
아, 스케이트는 다 치우고 가, 좀. 아.
즐겁게 쓰네, 진짜.
정말 낭비한다.
어서 들어와, 어서 들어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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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씨, 왜 하는 거야, 이거.
뭐야, 다른 사람 어디 있지?
Neon님.
네, 가고 있습니다.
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타세요, 타세요.
어, 날아오시면 안 돼요.
자, 곤돌라. 탔어, 탔어?
에, 에버, 에버 형이 없으니까 확실히 화기애애하네.
<laughs>
<laughs>
분위기 밝다.
자, 출발! 우!
출발.
아, 유리.
어, 뭐야, 이거.
자, 출발!
뚫어, 뚫어, 뚫어.
아,
와,
자, 쭉 타고 맨 위로 올라가자, 이제.
어? 나 보트, 보트, 보트 잃어버렸어.
누가, 누가 보드 버렸어. 누가 보드 떨궜어요.
보트 잃어버렸어. 아, 날아가면 안 돼.
야, 좀 현실감 있게 이거 줄 따라 이동하자, 줄 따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인정. 카메라만 인정하면 되잖아, 줄 따라서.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아, 그럼 카메라 뒤로 가지.
윙. 요렇게, 요렇게.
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밖에 봐봐.
빠른데.
와, 밑에 봐봐.
오호라.
어,
여기서 대결하자, 이제. 바로.
음, 여기서 한번 레이싱 해보자.
바로?
은근히 어려워, 이게. 한 방에 가기 하면 쉽지가 않을 거야, 한번.
이거 한번 넣어야겠다.
그럼 보드 사용 횟수 제한 둘까?
아, 이게, 이게 다 같이 내려가면 이게 시- 평가를 못하니까
없다.
뭐 따로 가자고?
두세, 두세 명씩.
제이백님이 카메라니까 중계를 해.
<laughs>
그냥 너네가 타고 와. 내가 위에서 볼게.
오케이, 오케이.
그 꼴찌는 여기까지 걸어서 올라오기. 어때?
아, 꼴찌는 여기, 그게
와,
어.
아니라 꼴찌는 올라오면서 삼행시 계속 하기.
<laughs>
와.
아, 미쳤다.
한 칸, 한 칸 올라가면서 삼행시 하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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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삼행시 걸고.
가자.
자, 준비하시고 셋, 둘, 하나 하면 가면 됩니다.
아,
어어어어어어.
아이고, 참.
어, 어,
자, 꼴찌는 삼행시 빵.
셋들 하나 고우슛으로 해줘요.
어어어어, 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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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구나.
셋들 하나 고우슛.
알겠습니다. 셋, 둘, 하나 고슈 갑니다. 셋, 둘, 어, 하나, 고슛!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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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겁나 크네.
오! Paines 일 등.
어, 일단 한 명 부서.
Paines 일 등, Paines 일 등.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뭐?
이거 제이백 삼행시다.
아싸.
<laughs>
<laughs>
와, 이걸?
페이스야 꼴찌하면 제이백이 삼행시입니다, 이거.
오케이. 이거 인정해야지.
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코스 아니에요.
뭐야?
여기 코스 아니에요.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코스 아니에요. 여기 코스 아니에요. 자, 어렵다, 어렵다 했어요.
이제 어디야?
자, 이걸 따, 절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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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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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괜히 배 부숴먹지 마세요.
아, 이거 참, 이거 설치를 못하겠네.
오, Neon님 일 위, Neon님 일 위, Neon님 일 위.
이곳은, 어, 아!
어, 아니죠. 거기 아니죠. 도구님 걸어가면 안 돼요.
와, 도구님.
걸어가면 안 돼요.
아, 설치가 안 돼요.
도구님.
아.
이 위에 올라가서 설치하세요. 예, 예. 글로 올라가서.
아씨.
아, 이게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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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로 내려가주잖아.
<laughs> 아, 벽 타기 할 수 있어요, 옆으로.
아.
어, 어, 어.
자, 꼴찌, 꼴찌 지금 누굽니까? 지멜모?
아, 아, 잠만.
지멜모 꼴찌. 예, 가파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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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설치, 설치, 설치. 어, 됐다. 아,
코스가 둘로 나뉘는데,
아, 이거 조절 됐는데.
뭐야, 이거?
이거 안 돼.
자, 왼쪽, 왼쪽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예?
<laughs> 도구님 어디 가세요? <laughs> 도구님 어디 가세요?
<laughs>
그죠, 그죠, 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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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
왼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아, 이거 방전에 어려워요.
야, 이거 Neon님 일 위다.
보드 몇 개 버린 거야?
어, 어, 버리면서 간대? 쓰레기를? 어, 누구야, 저거? 어, 누구야? 어.
아, 아.
<laughs>
이거
이거, 이거 힘들어.
많이 어려운데, 이거?
자, 일 등은 Neon님 같고요.
와우.
나 Paines랑 만났다.
아.
어디야, 어디야?
오.
반갑다.
나, 나 두 갈래 길로 나눴거든. 나 오른쪽으로 왔거든?
펜스 이 등. Dog 삼 등. 어, 이거 뭐야? 사 등, 오 등, 투명인간.
<laughs>
아, 저 그거야. 내가 보드 두 개 더 설치했거든.
<laughs>
오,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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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그러면 꼴찌는?
지금
<laughs> 나 이거 운전, 운전 방학키로 했어.
지멜모.
<laughs> 카트 하시네.
<laughs> 카트하고 계시네.
아씨.
어, 지멜모 어딨어?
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와, 왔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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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제 왔다.
<laughs>
예.
마지막까지 도착할 거야.
힘내요. 할 수 있어요.
아,
마크
포기하면 안 돼요.
아,
삼행시!
포기하면 안 돼요.
아, 아, 아,
아,
아.
맞다.
자, 이렇게 됐고, 지멸문은 삼행시 벌칙하겠습니다. 도그님 운 띄워주세요.
지.
지구는
멸.
멸망해야 한다.
뭐?
모든 것을 제로로.
어,
<laughs>
아, 어,
어, 오글오글거려.
저기 뭔 소리야?
오글거려, 오글거려. 오글이 토글이야.
에버 형 좋아한다, 이런 거.
그래, 그래도 멸치, 멸치 빠져나왔다.
<laughs> 멸치. 자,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이번엔 저도 탈게요. 코스를 이 가파른 걸 타고 가야 돼, 가파른 거.
아, 이제, 이제 하는 걸 배웠으니까.
나 오른쪽으로 왔어. 나 더 어려운 걸 탔어.
이 왼쪽 걸 타야 돼, 왼쪽 걸.
어? 여기 나 오른쪽 갔어.
야, 아니야, 무조건 오른쪽으로 와볼래, 이번엔?
아, 파는 거 타는 지
조금 어렵게. 저렇게 빙 둘러서.
아, 나 저렇게 왔다고요. 아, 억울하네.
자, 여기서.
내가 지금 왼쪽으로 왔으면 일 등인데, 아.
자, 돈, 오!
억수로 하는 줄 몰랐어.
야, 이거 상급자 코스.
왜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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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때? 어, 여기, 여기, 여기. 개, 여기, 좋아.
보드가 많아.
야, 이거 대박.
보드 게임 갑자기.
예, 진짜.
이거는 한 명씩 출발하자, 한 명씩.
줄줄이야, 줄줄이. 먼저 가, 먼저 가.
설치가 안 되는데, 근데?
얘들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어?
이, 이 안에가 뭐 있는데?
설치 어떻게 하지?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형.
야, 이 안에 뭐 있어? 아, 이게 끝이구나, 이게.
어.
뭐야, 거기서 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들어가지 마.
여기서 해야겠다, 여기서 해야겠다.
여기서 하면
설치돼?
안, 설치가 안 돼, 이게.
재밌지.
여기 설치 안 돼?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해야 돼.
아, 여기?
인공으로 딱 만들면 되지.
아, 여기도 갑시다, 여기도 갑시다.
나 먼저 갈게.
어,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다음 가, 다음 가.
이거 못 가!
어.
이거, 이거 뭐야?
나무 있어!
오!
<laughs> 출발해, 출발해.
어, 뭐야, 이거.
저거만 지나면 돼요, 저거만 지나면 돼요.
어.
아!
아, 죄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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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오, 완전 이거,
아, 도와줘!
가세요.
완전 가파른데, 이거?
아,
가시라고요.
나 나무에, 나무에 갇혔어, 나!
뭔가.
야, 여기부터 해야겠다. 너무 어렵다.
뭐야, 이거. 나, 나 왜 이래.
오! 오!
왕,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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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우.
오!
왕.
아,
오!
어, 뭐야, 이거.
어, 너무 세, 너무 세, 이거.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와우! 와우!
와우.
아, 와우.
오, 와우, 와우, 와우. 어, 막 깨지는데, 가다가?
아, 뭐야.
아니, 진짜.
어, 보드, 보드 뭐야, 이거.
아, 보드 다 깨져. 보드 너무 약해. 어, 옆으로, 옆으로. 어우, 씨.
어.
아, 그냥 헤엄쳐 가자, 그냥. 아우. 이게 더 빠르다.
뭐야, 이거. 어, 코스 왜 이래.
와, 이거 꿀잼인데, 이거? 우와.
이거 잘만 타면 재밌겠다, 진짜. 코스가 막 동굴도 있고.
사람, 사람 한 명 잡겠는데.
자, 간다. 이야. 악.
<laughs>
이거 어떻게 타지?
아이씨.
Dog은 어딨어? 어, 저기 있어. 뭐해, 거기서?
나 진짜, 수, 나 진짜 순수하게 타고 있어, 난 진짜.
아, 흐르고 있어, 그냥?
아니, 타고 있다고, 진짜로. 이거 나 진짜 실력으로.
그냥 흐, 어?
보드가 설치 안 돼.
봐봐, 나 지금 계속. 아, 아, 바뀌었구나.
그 흐르는 물에는 설치가 안 돼요, 보드가.
아, 정말.
아.
모드가 까다롭네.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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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이씨.
<laughs> 여기서 너무 어려워, 여기부터.
아, 이거 사람 깨라고 만든 거야?
야, 넓은 데 가자.
못 깨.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내 생각에 도랑 같아, 도랑, 옆에.
아, 그래. 이거, 이건 코스야.
어, 이건, 이건 코스가 아니야. 그냥 하수가 하수고.
뭐야, 이거.
자, 마지막으로 딱 한 번 타봅시다. 여기, 진짜 딱밤.
예수 꼴찌, 딱밤.
어, <laughs> 딱광.
<laughs>
자, 가서, 가서 때린다, 진짜.
이거 집 주소 불러야 됨, 꼴찌.
자, 여기서 탑시다, 여기, 여기.
와.
가파른 거 출발하는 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응?
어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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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흐르는 물이긴 한데.
가파른 거 아까, 아까가 제일 가파른 것 같은데.
일로 바로. 어때? 아, 좀 애매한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저기서 시작해서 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하자. 왼쪽으로. 알겠습니까?
예.
응? 왼쪽?
야, 여기가 재밌네.
아유, 보드가.
여기, 아, 그냥 메뉴에서부터 그냥 시작하자. 알아서, 코스는 알아서 오라 해.
예, 예. 최대한 그 가파른 걸로 가는 걸로 합시다.
그냥 내려와?
어딨어?
이게 내 생각에 근데 내가 설치해둘게.
자, 여러분.
앞에 네 개, 네 명 하고 뒤에 이렇게 두 명 해야 돼. 그래야 재밌.
여러분, 곤돌라 타세요, 곤돌라.
어, 왜 이래, 이거. 이게 맞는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야.
뭐야, 이거.
자, 이번엔 밤스키, 밤스키.
야, 밤새기 개쩔지.
자, 이렇게. 야, 아니면 저 앞에부터 시작하자.
야, 와, 어?
앞에부터.
그래.
아니, 아니, 거기, 거기. 여기 평평한데. 셋, 셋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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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맞아.
자, 두 명, 두 명. 자, 한 명, 한 명 더, 여기.
어, 뭐야.
오, 좋다, 이거 좋다. 이 불빛이라는 게 좋네. 자, 갑시다. 레디, 셋.
아, 잠깐만요, 잠깐.
어, <laughs>
아,
<laughs>
자, 갑니다.
여기 앞에다 설치.
셋, 둘, 하나, 고, 슛! 고!
이,
꼈어. 꼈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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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제, 어, 뭐야. 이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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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아, 길막.
<laughs> 어, 붙어서 가는데? 어, 어! EVER 충돌.
몸빵, 맨, 몸빵!
안 돼.
가자, 가자.
땡!
타야 돼, 타야 돼. 후! 후!
페인트 어디가?
아, 다 부숴.
아!
일부러 떠났다.
아, 이거 너무.
잠깐만.
아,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아!
옆으로 가야 돼.
밤스키라 이거 어디로 내려가야 할지 모르겠어. 아.
<laughs> 코스가 진짜 너무 어렵네, 이거.
음, 이쪽이다, 이쪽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점! 아, 턴이 안 되네.
이거 방향전환 어떻게 하십니까, 님들?
아이고. 야, 이거는 그냥 걸어서 가자.
감사합니다.
아.
여기 또 삼씨야?
아, 이거 뭐야? 코스 하나마다 바꿔 타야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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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영광!
안 돼. 어.
오른쪽으로 와야죠.
아, 왼쪽이 가팔라.
아, 가파른 데로 가자고. 와, 여기 너무 가팔라.
이 오른쪽 아닌가?
아, 이거 못하나, 여기?
와, 여긴 진짜 타다가 사람 한 명 죽겠는데?
어, 왼쪽?
어.
어, 어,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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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못타, 여기?
지금 못 타, 여기.
안 된다.
저기 오른쪽에서 타야 돼. 오른쪽으로 와야 돼.
아, 이거 너무, 너무 가파르다.
나는 계속 내려간다.
그래서 어디로 타야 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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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계속, 계속 그러면 탈 방향을 몰라요.
왕.
가고 싶은 대로 가자, 가고 싶은 대로 그냥.
자, 앞에 대장 따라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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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이건가. 아, 더 가, 더 가, 더 가.
아, 근데 이거 텍스, 텍스처팩 빼도 재밌겠는데? 이건 여름용이잖아, 텍스처팩 빼면.
어, 그치. 워터파크지, 이제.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오, 오.
오, 오, 왼쪽 지나왔다.
와, 이거 산, 와, 오른쪽 가니까 산 타는 거 되게 재밌어, 이거.
그니까.
어, 다 왼쪽 코스 지나왔다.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 우.
어, 왼쪽 코스 지나왔어요.
스노우, 스노우보드.
와, 왼쪽 코스.
자, 꼴찌 누굽니까?
야, 아직 몰라.
뭐야? 나만 코스 다른 거 같어? 뭐야?
<laughs>
어, 재미 무속 있다.
어,
어, Neon님 또 일 위? 아, 에버구나.
얼마니? 아, 역전, 역전,
오케이, 내가 이 등, 내가 이
아, 와,
역전!
등.
와, 교통사고.
<laughs> 역전!
쏜다!
어?
나 다른 데로 온 줄 아는데. 나 혼자 옆, 옆길로 갔어.
Paines 꼴찌다. 어, 아닌가?
아닌데, Neon님인데?
Neon, Neon님 꼴찌인가? 아, Neon님 아, 아까 일 등이었는데.
아이고.
아,
그럼, 딱밤 가자.
야, 이러면 안 들어볼 수가
내려가야지.
벌칙은 딱밤.
없죠.
이거 이제 한번 그거 빼보자, 스킨을. 수상 스킨,
아, 색상 빼볼까?
골프 먹겠다.
수상, 진짜 그거 수상으로.
아, 개판일까, 그러면 진짜?
한번 해보자, 재밌겠다.
자, resource pack 한번 깨보겠습니다. 이거 SnowBoard Fun resource pack이었고요.
그냥 홍,
이게 올라가, 다 올라와!
이것 봐. 와! 야, 이거!
와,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야, 이거! 야, 워터파크인데, 워터파크?
아, 리프팅이구나. 그러면은, 종목이 바뀌네.
자, 이번엔 여름 모드. 이건 스키장이 아니라 뭐냐?
이거는 이제 워터파크.
이건 강, 그냥 강.
워터파크, water slide, go! Go, 출발, 출발, 출발!
아우.
우, 오!
와, 이거, 이거 시원해, 시원해.
야, 재밌네!
시원해, 시원해. 오.
오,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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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뭐야. 아, 아,
아. 에버가 자꾸 나 막아.
어, 이거 시원해, 와.
아,
아니, 어디를, 어, 그러니까 라인을 제대로 이게 보이니까 아까 눈이라서 잘 안 보였거든?
그래서 이제 보이네, 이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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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 보트가 막 여기저기 다 있는데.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이거는 겨울의, 겨울의 추억이라고.
아, 진짜. 가자.
아, 정말.
어, 물살 가르는 거 재밌다. 이거 나중에 리프팅 맵도 한번 찾아볼까?
그냥 이걸로 하면 돼?
우와. 아, 또 깨졌어.
아, 이거 진짜 안 걸리려고 그래.
<laughs> 아,
오.
여기서 스키 타다가는 보드가 여러 개 부러질 것 같아.
이미 여러 개 썼어.
아, 못하겠다, 나는. 아, 진짜. 이쁘긴 하네, 이렇게 보니까. 이야.
됐다, 각이다.
원래 이게 스키 모드가 있대. 그래서 어떤 사람들 그냥 눈 위에서 타고 그러더라고.
근데 왜 이걸로 안
근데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와, 진짜. 다 뒤졌어, 내가.
뭐야?
야, 아직 그러면 다 안 뒤진 거야.
<laughs> 뒤진다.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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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오, 둘이 붙었어, 둘이 붙었어.
아!
오, 심연모 카트 실력 나오나요?
아, 됐다.
오,
아.
도구님, 도구의 동계올림픽 가나요?
네.
아! 아이씨.
그거 피겨 스케이팅 해야 돼요. <laughs>
<laughs> 마우스 감도 최대.
하면 되지.
아, 나가실래요?
참여하겠습니다, 있으면은, 진짜. 요, 재밌어, 이거.
예.
물하니까 또 색다르네.
참.
그러니까.
자, 이번엔 도그님이 꼴찌.
예? 말,
돈이 꼴찌.
진짜
말도 안 소리 하고 있어.
자, 도그님 이제 삼행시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그럼 이제 몇 행씩.
내 뒤에 두 명이나 더 있는데.
도그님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오네. 아이고.
아, 늦었네.
도그님, 보트가 먼저 옵니다, 여기.
멀다 멀어.
어?
예?
앞에 있네. <laughs>
어,
자, 아까 지멸모한테 운을 띄워주셨으니까, 자, 지멸모가 이번엔 운을 띄워줍시다. 삼행시.
패.
페?
네?
Paines? 도님? 페?
뭐니?
아니, 세 개를 다 들어야 각을 재거든요.
Paines. 패.
어, 페인스로.
Paines.
좀 떠들고 계세요.
어려워.
각 좀, 각 좀 재고 올게요.
자, 그럼 장소 옮깁시다.
<laughs>
이제 클로징도 해야 되니까 이제 곤돌라 타러 내려왔고, 여기, 여기 집, 집 하나 있네.
자, 집에 가자. 아, 어?
이거 뭐야, 뭐라 적혀있나? Fish and chips. 어, 식당 있거든요, 여기.
식당?
식당 안에서 도그에 삼행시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자리, 자리가 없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도그님 들어오세요, 여기. Fish and chips.
피시앤칩스.
제가 여기서 요리해 드릴 테니까, 어, Neon님이 요리해 주신다고요?
예.
어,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뭐지?
Neon님이 요리를 해주시고, 도그님 여기 앉아서 특등석 앉으셔가지고.
여기 있어, 있어, 있어.
그거 지금 공부하고 있어.
어, 듣자, 듣자.
네이버 국어사전에서 패자로 시작하는 거 뭐 있는지, 인자로 시작하는 거 뭐 있는지.
<laughs>
자, 도구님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너무 집중하고 계신데요.
자, EVER 여기 앉아. 이 피쉬 앤 칩스를 네오님이 해주실 거야. 그거 먹으면서 도구의 삼행시를 들으면 돼.
페, 페이스북,
진짜 뭘까, 뭘까? 기대된다.
인, 인스타그램,
두근두근.
오!
어, 잠깐만.
스, 스, 스.
오, 오. 근데 표절 안, 표절하면 안 돼.
트위터, 트위, 트위터, 트위터.
오, 나왔다, 나왔다. 피시, 오, 케이크.
그 말하면 안 돼.
뿌- 케이크 뿌려봐.
어, 케이크. 어, 어?
아니, 케이크를 여기다 설치하라고.
이상한 건데요?
설치가 안 돼, 이거 발판이야.
<laughs> 이게 진짜 피시앤칩스야.
<laughs>
이게 피시앤칩스야.
아, 이거 뭐죠? 다이아, 다이아 말갑옷?
어,
어, 먹자.
배가 안 불러. 아, 배가 안 고파.
이거 안 불러?
자, 도그님이 이제 삼행시 해주시면 바로 네, 클로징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형 먹어.
뭔데, 뭔데, 뭔데.
어, 어, 가져갔다.
뭘 좋아, 아이씨.
가져갔어. 저, 종업원이 가져왔어. 어, 그거, 그거.
뭔데, 뭔데, 뭔데. 어? <laughs> 말갑옷을 먹으라고?
어.
생선 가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어, 바싹 튀겨서 다 먹을 수 있어.
자, 도그님 준비됐어요?
아, 준비됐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페인, 아니, 지멜모님이 Paines로 자, 운을 띄워주세요.
자, 페,
페르소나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스,
어,
뭐야,
아, 아니지, 아니지. 인, 인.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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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패스, 패스!
이미지.
아, 인, 인,
인격, 즉 사람의 가면을 말하는 것이죠.
스.
스미마생.
<laughs> 야, 저거 잡아!
저가 오늘, 오늘 밥값 저 사람 다 내는 걸로.
아, 보트 탈래.
자, 여기까지 스키장 체험이었습니다. 안녕.
요.
안녕.
와.